어릴 때부터 너는 애교 많고 공부 잘하고 잘 웃던 네가 무뚝뚝하게 변해가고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는 너를 보며 우리 아들이 인기를 얻으며 거만해졌구나 라며 잔소리만 했었지. 하지만 나중에 알았다. 엄마로 인해 열아홉 살 어린 나이에 가장이라는 큰 짐을 지우게 하고 형제같이 지내던 멤버들과 헤어져 허전해 하던 그 무렵 인터넷 악플 때문에 혼자서 끙끙대며 힘들어했다는 걸 알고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고 잔소리만 했던 내가 너무 밉고 미안했단다. 엄마에게 어리광도 부리고 싶고 하소연도 하고 싶었을 텐데 때로는 아빠처럼 남편처럼 또 친구처럼 우리 가족의 기둥으로 있어줘서 너무 고맙다. 힘든 고통과 시련을 잘 이겨내고 살아있어줘서 정말 고마워. 이제는 무거운 짐 내려놓고 엄마한테 기대렴. 엄마는 항상 네 편에잖아. 예전에 네 밝았던 예전 모습으로 돌아와줘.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 희준아, 사랑한다.
잊지 말라고. 두 손만.